내 마음 참새처럼
내 처형 나 해요, 나 해요, 나 해요. 주님을 찬양하네 내 마음 주님을 찬해요.
말해요. 내 마음
토끼처럼 들여요, 들여요, 들여요. 주님을 찬양하는 내 마음 들여요.
주 말씀 들어요. 내 마음 원숭이처럼
저는 춤춰요, 춤춰요, 춤춰요.
주님을
찬양하는 내 마음 울고 싶으면 토닥토닥.
기쁘게. 어, 맞아. 읽으시면 토닥토닥. 주님을 사랑하는 내 마음 기쁘게
찬양하는 내 마음 춤춰요.
내 마음 모두 모아드려요.
모아 드려요, 드려요, 드려요. 내 마음 사랑하는 내 마음
주님의 사랑 주님께.
드려요.
잘했어요. 아오나, 아오나 이번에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가서
음,
어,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고 했어?
음, 아온이 지켜주는 법.
어, 맞아. 아오니를 지켜주시는 분. 그리고 어, 예수님 또 어떤 분이셔?
엄마는 지켜주는 법.
어, 그치. 엄마도 지켜주시고 또 선한
가족도 저녁 목자이신 하나님이 있어.
어, 맞아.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 근데 선한 목자가 뭐야?
어, 양, 양이 있는데 선한 목자가 있어.
어,
늑대가 나타나자 도망갔어.
어, 그치. 늑대가 나타날 때 선한 목자는 어떻게 해?
어, 도망가.
도망가? <laughs> 그럼, 어, 선한 목자는 늑대가 나타나면은 양을 버리고 도망가?
어, 선한 목자 하나님이 있었죠. 어, 어, 그러면 양이 슬퍼해.
그치. 그럼 슬퍼해.
그런데
어,
양이 있는데 선한 목자가 나타나자 양을, 양을 돌봐주고 있는데 늑대가 나타나서 이거, 이거 막대기로 떼찌했어.
응, 응. 그치, 떼찌하지.
어,
그러면 선한 목자는 양을 버리고 늑대가 나타나면 양을 버리고 혼자 도망가는 거야? 아니면 양을 지켜주고 늑대를 떼찌해주는 거야?
어, 지켜줘.
그치, 지켜주지. 그런데 목사님이 삯꾼 목자는 어떤 사람이라 그랬어? 늑대가 나타나면?
도망가도 거예요.
그치, 자기 혼자 도망가는 거지. 근데 어, 하나님은 어떤 목자야?
어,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는 목자라 그랬어? 아니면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고 도망가는 목자라고 했어?
우리를 지켜주는 분.
좋아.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선한 목자이신 선한 목자를 따라가야 돼. 왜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는 살 수가 없어요.
나 하나님 따라갈래.
어, 엄마도 하나님 따라가고 싶어.
우리 다시 따라갈까?
어, 좋아.
그러자.
그래. 근데 하나님 말씀 안 듣고 하나님이 자꾸 이렇게 해.
나 말, 나, 나 말 들을 거야. 하나님 말 좀.
어, 하나님 말씀 들을 거야?
응.
좋아. 그럼 하나님 말씀 잘 듣게 해주세요 하고 이제 아오니가 그럼 기도해 보세요.
응. 전화 목자이신 하나님, 우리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음, 뭐, 멋진 분이세요. 그리고 너무너무 최고예요. 그리고, 천영님, 우리 매일매일 지켜주세요. 안아주세요. 그리고 청년님 사랑해요. 사랑하세요. 그리고 암 해야 해? 그리고 뭐 해야 해?
응, 아오니 기도 다 했어요?
아멘도 해야 해?
응, 아멘 해야지. 예수님 이름으로.
지금 해야 해?
응, 아오니가 기도 다 했으면 해주면 되지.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굉장히 기뻐요. 쉬지 말고 기도하여. 감사해, 감사하여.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너희의 뜻이니요. 대선을 던져 오장 지지조에도 지지자 말씀. 아멘.
아멘.